저 양승조가 아이 키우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 사람 양승조. 사회 양극화를 해소하겠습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어르신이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네, 이낙연 전 국무총리 오셨습니다. 저 양승조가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한 이곳 세종시는 특권과 반칙이 없는 세상을 만들고자 했던 노무현 대통령님의 정치적 유산이자 국가균형 발전의 상징과도 같은 곳입니다. 저 양승조는 2010년 세종시 원안을 사수하고자 20일간 단식투쟁을 한 바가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정신이 깃든 곳, 목숨을 건 단식투쟁의 의미가 담겨있는 이곳 세종시에서 저 양승조는 제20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것을 선언합니다. 국가는 세계 10위권의 경제 대국인데 나는 왜 이렇게 어려운 것일까? 거리에 나가면 수많은 아파트가 있는데 나는 왜 집이 없는 것일까? 일자리는 늘어난다고 하는데 나는 왜 변번한 일자리가 없는 것일까? 국가가 잘 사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일까? 한마디로 내가 행복해야 한다는 것이 국민들의 요구이자 바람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저 양승조가 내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앞장서겠습니다. 저 양승조가 더불어 잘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이며 대한민국 제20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는 저희 결연한 각오이자 다짐입니다. 민주화 산업화를 이뤄냈습니다. 1인당 GNP는 1953년 67달러에서 2020년 31,750달러가 되었습니다. 세계 9위 GDP, 세계 6위 수출대국이 되었습니다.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이제 연 4조 원 이상 원조를 하는 나라로 발전하였습니다. 독재와 군사정권이 혹독한 시련도 국민의 힘으로 극복하며 수준 높은 민주주의를 이뤄냈습니다. 자유와 인권, 공정과 평등의 가치를 바탕으로 평화로운 정권 교체가 보장되며 위대한 국민의 역량으로 촛불혁명도 성공적으로 완수했습니다. 이제 세계가 우리를 부러워하고 우리를 따르려고 했습니다. 국제사회의 새로운 표준이 된 K방역은 이미 세계의 모범입니다. 문화, 예술, 체육 분야에서도 한국인은 놀랐습니다. 방탄소년단, 기생충, 윤여정, 김연아, 손흥민, 류현진 등 세계 시민들이 한국의 문화와 한국의 예술 그리고 스포츠를 함께 즐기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현실을 들여다보면 또한 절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그늘이 너무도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1년에 13,000명 이상의 자살이라는 극단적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OECD 국가 중 자살률 1위 국가입니다. 우리 청년들의 80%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헬조선이라고 합니다. 70%는 스스로를 흙수저라고 여기고 무려 75%에 달하는 우리 아들, 딸이 여건이 허락되면 이민을 가고 싶다고 합니다.
2019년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우리 국민의 스스로를 하류층이라고 생각하는 비율이 40%에 달합니다. 또한 65%는 계층 이동의 사다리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혹독한 사회 그늘입니다. 심각한 우리 사회의 위기입니다. 저는 지금 우리 국민 한 분 한 분의 행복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가로막는 심각한 3대 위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회의 양극화, 저출산, 고령화 위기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3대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 국가의 명운이 달려 있습니다. 이 위기를 극복하지 못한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지속 가능할 수도 없고 또 한 번 도약할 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의 심각한 위기, 그 첫 번째는 사회 양극화의 위기입니다. 서울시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11억 원을 넘었다는데 대한민국 무주택자는 889만 가구에 이르고 있습니다. 무려 43.7%에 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위 10%의 월가구 소득이 1,200만 원에 이르는데 하위 10%의 가구 소득은 107만 원에 불과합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평균 임금도 2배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또 전체 임금 근로자의 36.3%가 비정규직 임시직이며 평균 급여는 171만 1,000원에 불과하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분들에게 1인당 국민소득 3,747만이 세계 GDP 9위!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함께 잘 살자는 꿈은 아직 요원하기만 합니다. 더불어 행복한 대한민국의 미래는 아직 멀기만 합니다. 이제 기존의 성장 방식으로는 우리 모두의 삶이 함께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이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양극화와 불평등을 극복하고 함께 상생하고 함께 발전하는 사회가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저비용 사회로 가야 합니다.
주거와 교육, 의료 등 필수적인 삶을 영위하기 위한 기본 비용을 국가가 책임지는 구조로 바꿔 나가야 합니다. 먹고 살기 힘든 고비용의 각자 도생 사회를 저비용 상생 사회로 바꿔야 합니다. 국가의 책임성을 강화하고 국가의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 나가겠습니다. 사회 양극화 극복을 제1의 국정과제로 놓고 더불어 잘 사는 대한민국의 이렇게 청년 일자리, 청년 주거, 공정한 사회를 통하여 청년이 행복한 대한민국을 저 양승조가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분! 국가 균형 발전과 지방 분권, 행정수도를 완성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토의 11.8%에 불과한 수도권에 대한민국 인구의 50%가 넘게 살고 있습니다. 사람, 자본, 문화와 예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주택, 교통, 공해 문제는 필연적 결과입니다. 반면에 지방의 공동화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청년이 떠나고 자본이 떠나고 양질의 일자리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면 국가의 경쟁력은 날로 떨어질 수밖에 없고 지방 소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지방도 대한민국입니다. 지역을 살리고 고른 균형 발전 속에 함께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김대중 대통령님, 노무현 대통령님이 꿈꾸던 지방분권의 해법, 균형 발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겠습니다. 국회 이전과 청와대 이전을 통하여 행정수도를 완성해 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춘희 시장님. 이런 것을 통하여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 방방곡곡이 자기 색깔로 빛나며 함께 조화를 이루는 지역이 강한 나라, 균형 잡힌 대한민국을 저 양승조가 반드시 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미래 신성장 동력, 첨단 산업 분야의 세계 1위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독일, 중국에 이어 제조업 경쟁력이 세계 3위 국가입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자동차, 조선, 석유화학 등 5대 주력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겠습니다. AI, 빅데이터, 통신, 바이오, 신재생에너지 등 미래 첨단 기술을 특화하여 대한민국의 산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기존 주력 산업과 융합하여 혁신 제품, 신시장을 선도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 기술의 집합체인 저궤도 소형 인공위성부터 투자하겠습니다. 민간이 우주를 활용하는 시대를 열어 글로벌 시장에서 미래 모빌리티 산업을 주도하고 안전과 환경 분야에서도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출하겠습니다. 규제 효과와 획기적인 투자 환경을 통해 기업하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고 우수한 인재들이 새로운 영역에 도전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 내겠습니다. 미래 국가 경쟁력을 저 양승조가 책임지겠습니다. 남북 문제는 반드시 풀어야 하는 우리 민족의 과제입니다. 분단으로 인한 민족의 고통이 너무나 큽니다. 그동안 우리는 이를 해소하기 위해 1970년 남북 적십자회담을 필두로 평화와 상생의 길을 걷고자 노력해왔습니다. 김대중 대통령님의 남북 정상회담과 6.15 선언, 노무현 대통령님의 남북 정상회담과 14선언, 그리고 2018년 문재인 대통령님의 판문점 선언과 평양 방문 등은 통일에 대한 기대를 갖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진전은 더디고 민족의 아픔은 치유되지 않고 있습니다. 분단 고착과 냉전 모드에서 벗어나 평화 통일의 새로운 길을 나가야 합니다. 저 양승조는 이를 위해 여러분과 함께, 국민과 함께 평화 통일을 향한 큰 꿈을 키워가겠습니다, 여러분!
한반도 비핵화와 남북교류 협력 정상화에 초점을 둔 외교, 안보, 통일 정책을 국민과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큰 좌절이 와도 북한과의 대화 시도를 멈추지 않겠습니다. 미국과의 동맹은 더욱 강력하게 유지하겠습니다. 일본과의 관계를 개선하고 중국과 러시아의 협력을 강화하겠습니다. 한반도를 넘어 아시아, 유럽 대륙 본토를 향한 우리 민족의 꿈을 저 양승조가 여러분과 함께 키워가겠습니다. 열어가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민주당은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만든 정당입니다. 시대와 함께 국민과 함께 온 자랑스러운 65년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중산층과 서민의 벗으로서 국민의 행복만을 바라보며 대한민국 역사의 굽이굽이를 국민과 함께 달려왔습니다. 때로는 야당으로서, 때로는 집권 여당으로서 우리 민주당은 대한민국의 시대 과제를 푸는데 늘 앞장서 왔습니다. 저 양승조도 여러분과 함께 충청권에서 민주당을 지키며 민주당의 역사와 함께 커왔습니다. 민주당의 불모지인 천안에서, 충남 천안에서 박완주 동지와 함께 여러 동지들과 함께 힘을 합쳐 사선 국회의원을 역임했고 또 이를 바탕으로 사무총장과 최고위원을 지냈습니다. 민주당을 가진 충남도지사입니다. 민주당과 충청인이 저를 키웠습니다. 이제 저는 민주당의 전통과 자부심을 바탕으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의 역사를 정통을 이루는 대통령 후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민주당과 국민이 저 양승조와 함께할 것이기 때문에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뿌리가 튼튼한 나무만이 새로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민주당의 전통 있는 당원으로서 민주당의 미완의 꿈을 완성해 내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 양승조는 모든 국민이 응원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나의 행복이 모여 우리 행복이 되고, 그래서 더불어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저 양승조가 앞장서겠습니다. 힘을 모아주십시오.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양승조 충남도지사님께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우리 아이들이 실제 사용했던
화이팅! 화이팅!